네, 오늘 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어, 앞서간 양떼의 발자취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저번 이 설교할 때에 어, 이제 그 오빠들의 그 강구로 인해서 어, 자신의 포도원을 지키지 못하고 어, 오빠들의 포도원을 지키는 그런 과정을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그런데 여러분들의 이 전에 설교했던 부분들과 오늘 설교했던 부분들을 통해서 여러분이 이미 줄거리를 지금 읽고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어, 이 술람미 여인은 어, 예수님과 신령한 사이, 즉 어, 예수님과 함께 교통하는, 은밀한 중에 교통하는 그런 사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이 바로 어, 믿는 저희들과의 관계성이라고 얘기했죠. 자, 그런데 지금 오빠들의 포도원을 지키다가 무엇을 놓쳐버렸죠? 놓친 것이 있죠? 아주 중요한 제목입니다. 오빠들의 포도원을 지키고 자기의 머리가, 자기의 얼굴이, 자기의 이 피부가 검은색, 게달의 장막처럼 검은색으로 할지라도 나는 아름답기 때문에 그것을 너희들은 흘겨보지 말아라. 즉 나는 내면이 아름답다. 주께서 보시기에 나 중심에 내 내면을 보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지금 그 오빠들의 포도원을 지키다가 무엇을 놓쳐버린 게 있단 말이에요. 자, 그것이 뭐죠? 자, 앞서간 양떼들 놓쳤다고 얘기하고 있죠. 자신이 돌봐야 할 양떼를 놓쳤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 양떼를 쫓아가야 되는데 그 양떼들이 어디 있는지 지금 예루살렘 여자들한테 묻고 있잖아요. 이것이 신앙이 뒤처져 버리게 되면 선지자들이 갔던 그 길을 잃어버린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여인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어요? 앞서가는 양떼의 발자취를 찾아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늦었기 때문에 속히 찾아가라. 그리하면 목자들을 만날 것이고, 그리고 그 목자들 곁에서 네 양떼들 지킬지니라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것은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무엇을 요구하신가요? 바로 사명을 받은 사람들, 여기 서 있는 이 오목사에게도 말씀하시는 것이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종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고, 또 선지자들뿐만 아니라 선교사들, 즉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 사명을 받는 모든 사람들 혜택이 된다는 거예요. 해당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양떼를 지키지 못하고 자신의 양떼를 지키지 못하고 오히려 다른 일에 치우쳐 있다 보니까 자신들의 양떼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어디로 데려갈지를 모르는 거예요. 벌써 지금 선지자들은 앞서서 가는 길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그 길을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선지자들, 이 선지자들이 가는 길을 찾아가라. 빨리 속히 찾아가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믿음을 잃지 말아라. 그 얘기 동일한 것이죠. 하나님의 법을 잃어버리지 말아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라. 그 얘기죠. 근데 그걸 놓쳐버렸단 말이에요. 뭐 때문에 놓쳤어요? 오빠들의 포동을 지키다가 세상의 쾌락에, 세상의 즐거움에 있는 그 오빠들 때문에 결국 자신의 양을 지키지 못하고 놓쳐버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양떼들을 속히 쫓아가고 선지자들의 길을 쫓아가서 그 양떼를 먹일지니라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있어요. 양떼들을 속히 쫓아가서 그 목자들 곁에서 양떼를 먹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염소 새끼를 먹이라고 그래요. 갑자기 염소가 둔감을 이렇게 튀어나오게 됐죠. 지금 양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염소가 툭 튀어나와서 그 염소를 먹이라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오늘 우리 교회 내에 왜 염소를 두셨냐는 거예요. 그것을 모르게 되면 하나님 오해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양과 염소는 질이 다릅니다. 그리고 성질이 다릅니다. 그리고 양과 염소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양은 순진해서 받지를 못해요. 근데 염소는 받기 시작합니다. 가르는 거죠. 분리시키는 것이죠. 근데 양은 어떻게 합니까? 모으는 거죠. 근데 모으는 것은 좋은 것이지만 좋은 것이 아니고 가르는 것도 좋은 것이지만 좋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잘 조합이 되면은 너무 좋은 거예요. 양들의 습성은요, 춥잖아요. 이 고산지대, 추운 지대에 있게 되면은 추위에서 양들이 한쪽으로 몰려요. 자신들의 피부와 털을 같이 보호해서 살거든요. 즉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남극이 한 평균이죠. 그 평균들이 그 추위에 눈보라에 보게 되면 다 몸을 이렇게 붙입니다. 따로따로 다 붙여서 한 무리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새끼들이 있지요. 그래서 그 추위에서 보호를 하는 거죠. 그와 마찬가지로 양떼들도 추위가 오게 되면 다 붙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 양들이 덩치가 크다 보니까 어리거나 병들거나 새끼들이 죽습니다. 치여서 깔려 죽습니다. 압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명한 그 목자들은 이 염소 한 마리를 그 양떼 무리에 섞어 놓습니다. 그리고 염소들은 어떻게 합니까? 양이 무리를 지어 있으면 가서 들이받습니다. 양들을 흩트는 거죠. 그래서 많이 몰려지지 않고 따로따로 몇 무리가 이렇게 있게끔 이렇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목자의 참된 그 참된 목자는 그 염소, 양보다도 염소를 잘 기르는 거예요. 그 염소를 잘 길러놓으면은 자신이 해야 할 일까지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양을 한 마리도 실족지 않게 하고 다 그것을 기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네 교회에 염소 새끼를 보낼 것이다. 근데 그 염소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성도들을 들이받을 거야. 그리고 너도 들이받을 거야. 귀찮게 할 거야. 성가시게 할 거야. 힘들게 할 거야. 그러던 너도 그 염소를 없이 하면 안 돼. 결국 그 염소는 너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내가 보낸 염소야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 시대에 우리 목회자들이 이것을 잘못 생각해버리게 되면 그 염소 새끼가 나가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래야 편히 목회를 할 수 있으니까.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그 염소 새끼를 보내고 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은 다른 염소 새끼를 또 보낸다는 거예요. 이것이 훈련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에 오게 되면 어떠한 사람이든 간에 그 목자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를 양육해서 그 염소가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 양도 살릴 수가 있고 같은 무리 모두가 압사하지 아니하고 사는 거예요. 그것을 하기 위해서 속히 그 양떼들을 몰고 가는 목자의 길을 따라가라. 그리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의 선지자들, 너희들의 선배 목회자들이 어떻게 했는지를 보고 그들을 본받으라 하시는 거예요. 세상의 일에 취해서 세상의 포도를 지키다가 진짜 해야 할 일, 하나님의 어린 양들과 그 염소 새끼를 길러하고 먹게 하는 너의 본분을 잃어버리지 말라라고 하시, 오늘 경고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것 때문에 너희들을 세웠지 너희 오빠의 포도를 지키려고 너를 세운 것은 아니지 않느냐. 그러나 네가 어떠한 사람이라는 걸 나는 안다 이거예요. 자, 네가 그렇지만은 내가 너를 보기에는, 너 보기에는, 내 종 너를 보기에는 너는 애굽의 군마와 같은 자다. 군마와 같은 자다. 그렇게 칭해 주시는 거예요. 원래 술람미 여인을 그렇게 칭합니다. <coughs> 너는 애굽의 바로의 군마보다 더 아름답다, 더 예쁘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딱 애굽의 바로 왕의 군마는요, 솔로몬이 엄청난 돈을 주고 사옵니다. 그만큼 그 군마가 귀했고 좋은 거였습니다. 힘이 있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 군마에다가 보석을 다 칭해가지고 예쁘게 다 꾸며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솔로몬 왕만이 탈 수 있는. 그 군마의 비교를 하는 거예요. 솔, 술람미 여인을. 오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세상의 그 어떤 아름다운 것보다도 제일 먼저 친다는 거예요. 가장 아름답게 본다는 거예요. 가장 귀한 신분을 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취하지 말고 네 앞서가는 선지자를 먼저 보고 따라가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레미야서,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 길이 어디 있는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결국은 우리들에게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그 선한 길이, 그 선지자가 갔던 길이 무엇인지 어디인지를 찾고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에서 분명히 십삼 장에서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믿음의 선친들이 다 이 역경과 고난을 지나서 믿음의 그 길을 갔기 때문에 그들이 지금은 죽었지만 성경은 그들이 살아있다라고 말씀하신다라고 증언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 오늘 우리 예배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어여쁘게 이 바로의 준마와 같이 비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뒷밤은 땋은 머리털로 네 목은 구슬개미로 아름답구나 얘기하고 있다. 잠언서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네 목의 금사슬과 그 은, 그것을 내가 박아서 진주처럼 해서 너에게 달아줄 것이다. 상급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금은 믿음이고 은은 행함이죠. 그것을 말씀해 주세요. 네 믿음과 네 행함이 같이 따라갔을 때 네 상이 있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또 히브리서도 말씀하십니다. 주는 요동치 아니하고 어제나 전, 오늘이나 내일이나 어느 때나 동일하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전혀 흔들리지 않으신다. 그 주를 바라보고 그 주를 따라가라. 그럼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이 술람미 여인처럼 너무나도 많은 칭찬들을 해주고 계십니다. 너무 아름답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잃어버렸던 신앙, 다른 선지자들이 그 길을 갔던 그 길을 놓쳐버렸던 신앙들에게도 하나님은 책망하기보다는 먼저 쫓아가라. 아름다운 나의 신부여 달려가라. 곧 달려가면 만나게 될 것이고 너에게 부탁한 내 염소 새끼를 잘 길러라. 그곳에서 먹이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대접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너무나 귀하게 여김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 서 있는 이 오목사도, 이 땅에 있는 모든 목회자들도 하나님이 그 교회를 통해서 보내셨다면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든 간에 잘 섬겨하는 것이 근본인 것이에요. 이 성도는 이래서 안 돼. 저 성도는 저래서 안 돼. 술 먹어서 안 돼. 담배 펴서 안 돼. 뭐해서 안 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물론 눈 권면은 해야죠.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모든 것이 성결해야 되고 정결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이제는 과감하게 끊을 수 있는 결단력이 있어야 됩니다라고 교훈은 해야 하는 것이 마땅하죠. 그러나 그것이 그 인생을 바꿔놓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언젠가는 하나님이 그 마음에 감동이 됐을 때에 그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면 끊지 말라해도 끊을 것이고 마시라 해도 못 마실 때가 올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성도들 다 귀히 여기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도 살리고 같은 양물도 살리는 그런 좋은 정말 신실한 순종의 그런 목회를 잘 해라라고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것은 여기 서 있는 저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해당이 된 것입니다.
아멘.
우리 샘터교회를 통해서 누가 오시든 간에, 누가 오든 간에, 어떤 사람이 오든 간에, 아, 하나님께서 보내신 양물이구나. 또 성질이 있다고 그러면, 좀 사납다고 그러면, 아, 하나님께서 보내신 염소구나. 그러면 우리 안에 뭔가 잘못된 부분이 있구나 라고 우리는 빨리 그것을 교훈받아서 실행해 나간다면 그도 먹고 이도 먹고 더불어서 먹는 정말 예배를 폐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함께 모여 예배하고 하나님께서 정말 바로의 병거의 준마처럼 여겨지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샘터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신앙인 중에 어여쁜 자야, 내가 너를 알지 못하였거든 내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염소 새끼가 아니라 너의 염소 새끼라고 합니다. 참 멋있는 분입니다. 멋있는 분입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베드로야, 내 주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내 양을 치라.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 주님, 내 양을 먹이라. 또 한 번 묻습니다. 베드로야, 네가 나를 진정 사랑하느냐? 주께서 아시나이다. 그래? 그러면 내 양을 돌보고 치고 먹이라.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너는 내 사랑한 어여쁜 슬람이 여인, 나 사랑한 딸이지 않느냐? 신령한 신부이지 않느냐? 그렇다면 내 마음을 알 것이야. 내가 왜 십자가에 달렸고, 왜 인류를 구원하고 했고, 왜 해같이 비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왜 채찍에 맞았으며, 왜 옆구리에 창이 찔렸고 머리에 가시관을 썼는지 내 신부 슬람이 여인아, 너는 알지? 그러면 너는 이 염소 새끼를 잘 먹여라. 그러면 그가 양이 될 것이야 라고 얘기하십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이 사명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시는 금사슬에 은을 박는 구원의 면류관을 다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